그거 있으면 당장 하는데. 뭐야, 씨발. 멘탈 나가네. 아, 씨발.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
어! 뭐? 니 느리잖아. 레드를 먹겠지?
동요하지 마시오.
<laughs> Good! 아, 여기로 튈 건데요. 죽여! 아, 잡아라. 뭐하냐?
퍼스트
그렇지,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하네.
조심하시오.
나 뭐 먹고 살아.
더블 킬.
이건 서포 차이 아닌가. 서폿이 하는 게 없네. 와, 아니, 그, 벽에 관물 캐냐?
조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미니언.
용에게도 휴식은 필요함.
잘 있어라. 미안. 아, 너무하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 궁 Q?
학살 중입니다.
워시 없음. 우리 팀만 안 오는. 뭐야, 이거. 차! 살짝 뒤로 빼주는 센스에 음파를 맞춰주고, 딱! 컷.
제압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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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방금 카이사가 앞무빙 해가지고, 자야가 그것 때문에 겁이 나서 궁을 눌러버렸네. 궁 쓴다. 컷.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 그래. 네가 하자면 해야지.
용의 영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직 나만 용의 분노를 견딜 수.
<laughs> 아, 그럴 것 같아서 내가 하! 하자마자 바로 <laughs>
용의
누구 와드야? 이러고 다니면 안 되지, 빅토르야. 남의 살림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없는 뿐.
서렌 누르고 광명 찾자. 이게 서렌을 누르는 것도 하나의 실력인데 이것들이 지금 돈도 안 주는 야근을 왜 하고 있는 거야? 빨리 도망쳐서 광명 찾자. 너 노예 근성이 있어가서.
내 수련의 용.
아, 살려 사람.
으차! 지금 네가 대신 죽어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4대 보험은 확실하네. 돈 안 주고 야근은 시키지만 4대 보험은 확실하네.
값진 시간을 치르.
해야 돼. 뭐야? 왜 블루 먹는데? 고맙다.
따윈 필요 없어.
니가 효도를 하는구나. 그래, 그래. 레드까지 주면 금상첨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가만히 있었다. 너가 가장 들어온 거다. 이거 뭐고? 너 아까 걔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는
너 가만히 있어? 뇌정지 왔나? 죽어, 그럼.
학살 중입니다.
슛! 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꺼냈어. 아, 또 너야? 아유, 씨. 너 뭐 틱톡 챌린지 아니야? 너 공 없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고향은 같지만 신념이 달라 이리 되었구려.
무단횡단. 어떡해.
전장의 지배자.
아, 얘는 그냥 웃기려고 게임 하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이 정도 했으면 됐나? 이거 치는 게 맞아? 나 일단 너네가 찍어서 치는 거다. 뭐고 이거. 오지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달려. 헛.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바루스가 그냥 천부적으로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보다 잘하면 KDA가 나보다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바루스가 못하는 거 맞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꾸 제리한테 잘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했습니다.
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셋. 캐리 맞잖아. 이 캐리 머신한테 명예가 두 개밖에 없다니. 자, 누가 줬는지 볼까? 연막쟁이, 꼬구망. 내 덕 제일 많이 본 사이온 오로라가 나한테 명예를 안 주고, 사이온 오로라는 진짜 저주받아라. 발 잘못 디뎌라. 계단에서. 차 사고 나라. 아니 근데 bottom은 가려고 하면은 항상 라인이 밀려있어. 이게 내 잘못이 아니고 미는 애들이 잘못이야.
용의 영혼을 연마할 것이
그럼. 아, 아니 저걸 못 잡냐. 들어.
평생 수행
Good. 마크. 아, 좋다 이거. 살아가야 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야 하오.
뭐? 하든가. 여기 끌어도 왜 이걸 끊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범.
적이 더블 킬.
가르침이여, 죄와 영혼을 분리해주겠소.
로딩창에서도 싸우더니 이제는 인게임에서도 또 싸우네. 누가 정이고 누가 악이냐. 난 일단 아트록스에 한 표.
내가 지고 있는 번뇌를
그래 그래, 역시 아트록스. 난 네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아, 먹으라고 이렇게까지. 유치가 다 잘못했지. 아유, 유치가 뭐, 아, 서폿이 뭘 알겠어? 화장실 청소 나와라 해 가서. 아이오니아가 뭘 불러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물이 니 부른다. 빨리 가라.
아군
요즘 아타칸은 스틸하면 이득이라서 그 각을 봐야 돼. 눈치 싸움 중.
적을
아, 뛰어내릴게. 미안하다. 우리 집 5층인데 뛰어내릴게. 뛰어내릴 때 방송 좀 절대 절대 안 뛰어내린다. 어? 누구 좋으라고 내가 뛰어내려. 아, 역시 아트록스 페이스 조절을 해주는 건 너밖에 없다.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래. 근데 우리 팀이 급하게 만들잖아, 상놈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러는데 어떻게 안 급해? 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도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학살 중입니다.
어? 나 왜 여기 있냐? 어?
그대로
씨발, 캐릭터가 비전이 너무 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감독이?
적 quadra kill.
뛰어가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아, 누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캐리 해줄 테니까 닥치고 따라오라고 하네. 누구냐? 왜 그애 지금 왜 말이 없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오늘 롤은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승급 강등. 와, 진짜 할맛 떨어지는걸? 내가 왔다. 안심해라. 그리고 이뎀 레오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노? 아이, 그 쿠키도 안 먹고 그 둘 다 노플. 그래도 서로 마음이 맞았다는 것에 의의를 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전은 기꺼이 받아주지.
보기는 좋았네. 이야, 그냥 막 넘어온다. 어? 누구 집이다. 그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나마 그 패시브 묻히는 것도 좋지만 정글 인권도 좀 챙겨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시작이네. 뭐고? 어어어어. 아우, 그만, 그만, 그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와드가 없네. 내가 이즈 죽인 것 같아서. 아니지. 이즈가 못한 거지. 잘 좀 하지. 응. 씨발. 아, 궁 빠질, 아니, 안 낚이네. 이 풀로 낚시한 건데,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게, Q, 공명의 일격 날라가면은, 아지르가 밀 거 예상하고 풀로 겁준 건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죽었다.